뽕은 뽑아야지. 아, 방약 콩콩이. 아. 긁으니까 인베 잽싸게 봅시다잉. 어? 야, 이건 먹어야 돼. 어이구? 집가. <laughs> 마순팔도 두 개나 돌려가지고 상당히 기쁜 라인전 시작. 어, 깜짝이야. 확실히 주작의 콩콩이가 이 아지르의 너프 먹은 후반 체급 라인전을 조금 올려주는 느낌? 개인적으로 정복자 룬이 이제 들 필요가 없는 이유가 치명적 속도도 그렇고 너프 전에는 그래도 W가 오래 빼면은 이제 데미지가 좀 셌는데 최소 플래시는 빼겠네요. 잠깐만, 에코 오는데? 어우! 맛있쩡. 벽공 박아. 주문 체결! 레드딜! 와, 너무 아까운데? 와우!
템트리는 이 판은 부여왕을 가도 되지만 제가 이제 솔 에이피다 보니까 캐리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냥 루덴을 가겠습니다. 루덴 부여왕도 너프 먹고 나서 조금 별로인 게 느껴져서 이게 아지르의 W가 너무 초반에부터 너무 약해졌기 때문에 확실히 주문자결이랑 콩콩이 또는 유성을 들어서 라인전에 어느 정도 주도권을 가져와야 함. 왜냐면 이걸 또 정복자 치속을 고집하기에는 후반 포텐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또 팀의 고열을 계속 빨기도 좀 애매하고, 여기 피해주고. 어이, 왜 맞아? 이제는 조심합시다. 아, 또 오네 이걸. 이 깡통 저거. 나 너무 좋아해. 그만 좋아해. 아, 내 핑와. 아이고 반가워라. 아이고 아이고. 에코가 용일 확률이 크죠. 이러면 대각선을 이용해서 이제는 저도 라인에 어? 냉큼 꺼져. 어, 이러면은 맛있는데? 어이? 홈런 뭔데? 어우! 우후! 마간신을 가도 되지만 이게 선공의 어수 에코다 보니까 좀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이코는 조냐 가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상대 입장에서는 아지르가 솔 에이피다 보니까 아펠 또는 아지르를 물기 때문에 또 제가 이니시를 걸어줄 수 있으면 걸어주면 되니까 바로 조냐로 가서 어그로 핑퐁까지 해줍시다. 근데 본인이 진짜 잘 컸다 싶으면 이코어를 그림자 불꽃 올려서 캐리력 올려도 됩니다. 그림자 불꽃은 초반 스노우볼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불 같은 경우는 체력이 이천오백 미만인 대상에 한해서 마간이 극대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이고, 이러면 빠르게 top을 밀어줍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대로 벽궁 박으시면 됩니다. 아지르 궁이 벽 판정이기 때문에 뽀삐 벽궁 넘어가지고 텔포가 있고 제이슨은 텔이 없잖아요. 원래는 그래서 제가 bottom으로 텔이 있으니까 전령이 뜨니까 사이드로 운영해주는 겁니다. 아지르도 후반 포텐이 좋은 성장형 메이지다 보니까 leveling이랑 성장이 중요합니다.
어, 죄송해요. 도망가. <laughs> 어이, 깜짝이야. 지금은 이제 제이스가 용타임에 맞춰서 텔이 돌기 때문에 제이스가 사이드를 가도 되고, 아, top을 가도 되고 쟤도 가도 되지만 제이스가 지금 잘 커서 저보다 아마 파괴력이 좋을 거예요. leveling도 되게 잘 돼 있고 이런 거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극대화시킵시다. 우-, 롤은 운영게임이다 보니까. 자, 구속시켜. 평영이 형 진행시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대로 도망가. 피해주고. 어어어어. 국민체조 한번 싹 싹 싹 싹 싹 싹 싹 가는 중. 그 사일이 있는데? 아! 나 조냐 왜 안 썼어? Good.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네, 잠깐 마실 갔다 왔어요. 예. 뒤에 한번 봐줍시다. 이거 제이스 잡으러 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타워 깔고 뒤에 봐줍시다. 나 안 걸렸거든, 소정초? 뒤 봐준다고 콜하고. 근데 타워를 깔면 안 됐는데? 생각해보니까. 타워를 깔았으면 여기 아지르가 있다는 걸 느꼈, 느끼지 않나. 어휴! 제이스 안전하게 하라고 여기다가 와드까지 봐가지고 소정초 안 걸렸으니까 또 뒤를 봐. 어, 삼 코어는 저 같은 경우는 마간을 챙겨줍니다. 마저신을 올렸기 때문에 부족한 마간을 빠르게 올려줘야 돼요. 그림자 불꽃을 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게 난 진짜 이 코어 조냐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아지르 하시는 분들은 다 이 코어 급을 한단 말이야. 나는 근데 약간 빌드를 꽈어. 어, 잘미 반갑고. 자, 가자! 들어가자!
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거 누구 텔이야? 어, 텔 끊었다. 아니, 너무 약해, 공격력이. 그 다음 템은 라일라이 갑니다. 이거의 좋은 이유는 Q쿨이 늘어남과 동시에 상대가 W의 위치를 벗어났을 때 라일라이로 한 대라도 더 때릴 수 있게끔 유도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나 조냐가 쿨인 게 좀 흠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속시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에코 어디 갔노? 에라이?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요즘 케인으로 콩콩이 드는 거에 대해서 약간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저걸 들면은 콩콩이 딜로 변신 게이지가 좀 더 찹니다. 예, 사소한 꿀팁. 왜 원거리 상대로 진짜 유성을 드는지 이번 판 보여드릴게요. 근거리 상대로는 W 견제 한 방으로도 콩콩이가 묻어서 좋지만 유성 같은 경우는 일반 W 평타에 유성이 무빙으로 피해지기 때문에 무조건 Q를 찍고 견제를 해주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유성 무조건 맞죠? 이렇게 쭉 빼고 호크아이 back moving Q 피해주기. 이런 식으로 라인전 하시면 됩니다. 대한 유성이 아지르가 초반 mana가 많이 딸린 관계로 Q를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어우 반가워요. 막타? 잠깐만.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선생님들? 뭐 어디까지 가? 나, 나, 나 이 라인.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큐 맞아줘 일단.
당했습니다.
W 최대한 마지막에. 평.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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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어, 여기 이지 있네? 아, 오 슈바. 이건 선 넘지 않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장 날리고 침착 돌리고. 읍! 어어어. 이게 요즘 아지르로 오리아나가 힘드신 분들이 있어서 유성을 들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양피지가 나왔다? 그냥 Q평! 근데 못 맞추면은 이거를 정신. 아, 아, 뭐, 잠깐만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당했습니다.
캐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로 거리 좁힌 다음에 Q로 날려버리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그검인 거 보니까 그암이네. 여기 핑와 있다.
아, 어떻게든 그암기지 쌓으려고. 지금 정글이 전령을 치고 있거든요. 그러면 라인을 빡세게 박아버립시다. 언제든 합류해줄 수 있게. <clears throat> 어! 어씨, 무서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관성 드리프트. 드리프트 진짜 빠르게 하잖아. 반응 못하거든. 아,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일 초만. 아, 이제 님들 아지르 W에 레드도 먹고 전령 눈도 때려짐. 그거 개꿀 패치임. 이게 근데 좀 이상하긴 했음. 원래 칼날비는 터지는데 내셔는 안 터져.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 사기침을 받나. 미드 전령 박치기 전에 깨고 싶은데? 야, 전령 한 번 더 박자 이거. 뽕은 뽑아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어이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쉣! 이지영, 내가 안아줄게. 일로와봐. 안아준다고 이 자식아. 이게 개인적으로 마저신을 갔으면은 이 삼 코어를 보이드를 가야 돼. 그림자 불꽃은 초반 스노우볼템이라 이 코어로 갈 때 그불이 효율이 제일 좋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상대가 아지르 솔에이피기도 하고 마저를 안 올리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라일라이도 좋습니다. 이 코어 리치베인요? 리치베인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어차피 리치베인도 반만 적용되기 때문에. 리치베인 이미 써봤어요. 그러니까 리치베인 딜 잘 나오지. 잘 나오는데 이제 솔랭이라는 환경을 나는 조금 최대한 고려를 하는 거고, 사실 이게 팀에 이니시가 없는 경우에는 아지르가 과감하게 이니시를 열어줘야 될 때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조냐를 가는 거고, 나는 핑퐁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 나는 그리고 이니시 각을 잘 보는 편이라. 맞아, 솔랭이라는 게 의사소통이 안 돼. 그래서 어려운 거야, 솔랭에서 이기는 게. 본인의 판단을 우선시해야 되는 거라서. 리치베인 좋음. 좋은데 나는 약간 좀 별로라고 생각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Q 피해버리기, Q 끝까지 아끼기, 이전 비전 쿨이 돌았기 때문에. 이게 디테일이거든. 마테는 데스캡을 가도 되고, 데캡이 좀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줘!
적을
읍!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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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한 잔, 두 잔, 세 잔 해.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hink of you every moment. I think of you every moment. Can't stop looking at you, but you feel the same, don't you? I think of you every moment. There's nobody else.